오늘 산책해 보겠어요. 산을. 캐나다 숲속은 이렇게 pine tree가 쭉쭉 뻗어 있어요. 숲속으로 탐험. 와, curiosity. 와, 어느 길로 갈까? Left side, going straight. This side is a lake, but I wanna choose this way. 숲속 탐험. 저 따라오세요. 숲속에 이런 식물들 너무 아름답죠? 올라가 볼게요. 여기 캐나다에는 곰도 있고 코요테도 있고 해서 위험한데 아직 밝으니까. 어머나. 아, 없어요, 더 이상. 호숫가로 가봅시다. 좀 지루하죠?
바베큐 하라고 테이블하고 오늘은 캐나다 호수 구경시켜드릴게요. 저쪽에 보트. 요즘 quarantine time이라 집에 있지만 staying home. 근데 이런 데는 social distance 하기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기에 좋은 곳이라 사람들이 이런 데 와요. Boating. 스트레스 받을 때 britishcolumbia 주인데요. 여기 밴쿠버도 뭐 밴쿠버 city도 뭐 100년? 새로 생긴 도시라 아직 너무 깨끗하고 이민자들을 엄청 많이 받았었는데 올해는 항공도 다 취소되고 그래서 많이 줄었다고 그러더라고요. 하늘 같이 걸어요. 요즘 아직 COVID-19이 끝나질 않아서 사람들이 엄청 스트레스 받고 나가도 긴장하고, 이런 데 오면 아무도 없으니까 사람이 드문드문 있으니까 좋죠. 마음 편하죠. 힐링하세요. Walking 같이 걷고 집에만 계시지 말고 나와서 좀 사람 없는데 드라이브해서 나가고, 한국은 교통 좋으니까 지하철 타고 가고 뭐 차 몰고 나가고 주변이 없어 못 나가죠. 돈도 많이 안 들고 또 나갈 수 있으니까.
가족 피크닉. 캐나다에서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뭐 나무죠. 나무가 큰 지하자원이라 나무가 건축 자재, 뭐 종이 여러 가지 만들고 하니까 나무도 지하자원이죠. 굉장히 좋은 거죠. 지하는 아니네요. <laughs> Natural Resources라고 하는데 큰 재산이죠, 캐나다에서. 보트하고 그냥 힐링 했으면 됐어요. 또 봐요. 캔디가 빠지면은 <laughs> 싱겁죠? 캔디 어디가? 캔디야, 캔디야, 어때? 기분 어때? 캔디야, 어디 얼굴 좀 보자. 얼굴 좀 보자. 기분이 어떤가. 아유, 한국에서 이민 왔으니 17살이니 아유 많어라 나이도.